조국 씨는 사면이 아니라 사실상 탈옥한 거임. 무죄라면 재심 청구하셈. 조국 씨 주장대로 하면 공수처 수사 대상은 조국 씨 수사하다 자천 네 번에 압수수색 두 번, 유시민 계좌 추적 가짜뉴스로 음해당한 한동훈이 아니라 일, 이, 삼십 유죄 판결에 조국 감옥 보낸 대한민국 법원임.
윤석열과 한동훈 두 사람을 용서할 수 없다. 재심. 난 과거로 다시 돌아가는 거 원하지 않음. 재심 들어가면 거기에 힘을 쏟아야 하는데 그걸 원치 않음. 윤석열과 한동훈은 내 자식들의 인턴증명서 수사로 파고 들어가 나와 우리 가족 전체를 짓밟음. 자신들의 지위보존과 검찰개혁 저지를 위해서 검찰권이라는 칼을 망나니처럼 휘둘렀음.
엄연히 죄가 있어서 대법 확정 판결까지 받은 조국이 설치는 게 나라꼴이 말이 아니다. 조탈옥 씨, 당당하면 재심 청구하십시오. 투풀 먹고 된장밥 올리는 헛짓거리 마시고.
한동훈 딸내미 봉사활동 이만 시간부터 해야 한다니깐 크. 조국 일가 사냥은 윤석열의 기획 작업이었다.